2025년 5월 28일 수요일 저녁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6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금은 어느 때냐 하면 그가 누구냐면 그 앞에 4절에 나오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스스로 하나님이라 하는 자, 적그리스도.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다. 그것을 안다. 그 막는 것은 불의의 세력을 저지하는 하나님의 선한 능력입니다. 자, 불법의 비밀은 이미 활동하였다. 자, 비밀스러운 악의 세력이 이미 활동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서 하나님의 공의로움이 이 세상의 불법이 활동하지 못하도록 지금 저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무엇이 옮겨지냐 하면 이 비밀스러운 악의 활동이 옮겨질 때까지. 그런데 그 비밀스러운 악의 활동이 옮겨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악이 소멸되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강해를 통해서 여러 차례 느끼는 게 뭐냐면 이 악의 세력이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한 번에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갇혔다가 다시 놓이고 또 끝났나 싶으면 또 일어나서 활동하고 이런 것이 악의 세력입니다.
요한 1서 2장 18절에 보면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 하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랬어요. 그러면 신약 성경이 기록될 그 당시 지금으로부터 2000년이나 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동안 더 많은 악들이 횡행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고 그 시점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곧 다가온 것은 알지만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시죠. 왜 기다려 주시냐? 단 한 사람이라도, 아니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면 한 영혼도 멸망받는 자가 없이 모두 다 회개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복음전도의 일꾼들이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은 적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지금 벌써 세상에 와 있다. 사도 요한이 말했습니다. 사도 요한뿐만이 아니라 신약 성경은 우리에게 이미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여기 와 있다라고 벌써 2000년 전에 그렇게 선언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동안 우리의 역사는 뭐냐 하면 그 악한 세력이 우리 인간을 핍박하고 공격하고 위협하고 협박하고 또 한쪽으로는 미혹하고 속이고 그래서 불의의 세력 가운데로 우리를 끌어들이려고 하는 것이고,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악한 세력을 저지하고 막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곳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를 사랑의 끈으로 묶어주는 것이죠. 자, 8절에 보니까 드디어 때가 왔대요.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그럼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한 것과 불법한 자가 나타난 것은 무엇이 다른가 하면 비밀스럽게 활동했던 악의 세력이 이제는 노골적으로 드러난다, 그 말입니다. 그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여러 가지로 우리 역사를 통해서 교회 핍박의 그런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지금도 보세요. 이단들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기네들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은밀하게 자기네들끼리 음지에 모여가지고 그렇게 음성적으로 활동하고 몰래 그랬죠. 지금은 아예 대놓고 합니다. 대놓고 합니다. 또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악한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드리지 못하게 어려움을 가하고 또 세상 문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꾸만 세상 문화에 젖어들게, 세상 문화에 마비되게, 그래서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진리인지 모르고 무엇이 거룩인지 깨닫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경건 생활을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골적으로 악한 사탄 마귀가 나오는데, 그러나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이 세상의 악의 세력을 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악을 폐하시는가? 이사야 11장 4절에 이미 예언되어 있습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이 세상의 악을 제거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10절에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다. 네, 악의 세력을 제거하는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났다. 그는 사망을 폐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우리에게 악을 종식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복스러운 소망을 향하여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9절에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그랬어요. 마태복음 24장 24절에 마태복음 24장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말씀하신 종말에 대한 굉장히 확실한 말씀을 많이 하셨죠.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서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그러니까 내가 한번 하나님 앞에 택함 받았으니까 이제 괜찮겠지 하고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경계하고 근신하고 깨어있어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악한 마귀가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려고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의 활동은요, 내가 사탄이다 하고 나타나지 않죠. 광명한 천사의 모습을 하고 우리를 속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면 악한 사탄의 교묘한 궤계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능력을 행하면 능력을 보고 나아갑니다. 아, 저기 참 진리가 있나 보다. 표적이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고 그러면 그 길로 확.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는 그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겉모습을 가지고 사람을 미혹하는 것이 이 세상을 흔들고 있는 악한 사탄의 궤계입니다. 10절에 보니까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다 그랬어요. 우리 세상에서도 이 남의 것을 속여서 빼앗는 사기꾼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기를 당하는 사람은 어떤 마음입니까? 어떤 비싼 물건을 싸게 준다. 그럼 마음속에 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정상적이지 않은 것에 관심을 가지고 사기꾼의 속임수에 넘어가는 것 자체가 잘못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사탄 마귀는 우리에게 다가와서 어떤 것으로 속이냐면 나에게 뭔가 유익을 주는 것처럼 그렇게 와서 속입니다. 그럼 거기 꼴딱 넘어가면 이 세상에서 사기를 당하면 돈 잊어버리고 그만이지만 마귀에게 사기를 당하면 우리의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하나 여기 있잖아요. 성경 말씀에 택함 받은 자까지도 미혹하여서 다시금 멸망시키려고 하는 게 마귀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유지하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됩니다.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지 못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바로 죄 예수의 형틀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예수께서 그 형틀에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죄의 삭신 사망을 예수께서 대신 치르시고 나를 죄악의 권세로부터 건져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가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11절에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12절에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것은 성경을 기록하는 어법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재앙을 내릴 때마다 빠짐없이 나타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집트 왕 바로가 모세가 재앙을 내릴 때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겠다라고 약속하고 나서 그 재앙이 사라지니까 또 안 보내고 그러죠. 그때 어떻게 기록됐냐면 하나님께서 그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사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치 하나님께서 바로를 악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힌 것처럼 오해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도 보니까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셨다. 하나님이 거짓 것을 믿게 하신 분처럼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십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결과를 보니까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이 심판을 받았다 하는 것이에요. 이제 장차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면 그 모든 것을 다 어느 속에서 우리는 이해하냐면 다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지만 그 구원의 길에 끝까지 순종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멸망에 이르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14장 9절에 보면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거니와, 이것도 똑같은 표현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뭐냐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계획하심과 섭리 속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를 멸할 것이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악을 행하는 자를 멸하십니다. 제거하시고 끝까지 견디고 복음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건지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때는 불법이 성행하는 시대입니다. 그것을 깨닫는 영적 분별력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하시는 일인지 악한 영이 우리를 속이는 것인지 바로 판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거룩하고 경건한 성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늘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세상의 타락한 문화에 편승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이 불의가 횡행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택함 받은 자까지도 미혹하려고 하는 마귀의 궤계가 우리의 눈앞에 있습니다. 눈을 바로 뜨고 바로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영안을 열어 악한 것을 분명하게 판단하고 우리가 그 악을 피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적 분별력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악한 세상 속에서 선한 하나님의 법을 기뻐하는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